자, 특수부대 출신만 할 수 있는 팔굽혀펴기 55개. 제가 한번 도전해 볼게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초시계가 지금 여기 맨 밑에가 있으면 여기서부터 12까지 올라갔는데 한 개 하고 12에서 다시 6까지 났는데 두 개 하고 또 다시 밑에서 위로는 3개 해서 총 30초 안에 55개를 끝내야지 특수부대 출신처럼 팔굽혀펴기 하는 거예요. 제가 한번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지금 초시계가 제일 위로 올라가면 바로 시작을 할게요. 초시계가 자 12를 가리키면은 됐다. 12. 자, 하나 했어요. 자, 이제 한 개 했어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쉬어도 돼요. 쉬어도 되고, 그 다음에 다시 초시계가 6 가면은 두 개를 해야 돼요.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55개까지를 과연 할 수 있을까? 사람들은 뭐 이렇게 55개 별거 아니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은 이게, 이제 이 밑에가 다 왔다. 다시 초시계가 맨 밑으로 갔으니까 두 번을 해야 돼요. 하나, 둘. 다시 이제 위에 가면 세 개 하면 돼요. 그래서 남들은 55개가 뭐 별거 아니겠지, 뭐 55개 이거 할 수 있을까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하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제가 그랬죠, 처음에 특수부대 출신만 할 수 있다고. 초시계가 다시 맨 위로 가면은 이번엔 3개 할 차례예요. 됐다. 3개. 하나, 둘, 3개. 3개 했어요. 3개까지는 거뜬하게 했어요. 3개까지는 거뜬하게 하고, 초시계가 대 밑으로 가면 그 다음에 4개 할 차례예요. 여러분들도 운동하시는 분들은 한번 도전해 보세요. 운동 안 하시는 분들도 한번 도전해 보세요. 자기가 55개를 할 수 있는지. 4개 할 차례라 그랬나? 4개 할 차례. 그 다음에 초시계가 맨 밑으로 갔어요. 4개, 4개, 4개. 하나, 둘, 셋, 4개. 4개 했어요. <laughs> 4개 했어요. 아직까지는 거뜬해요. 아직까지는 거뜬해요. 과연 55개를 할 수 있는지. 자, 이 55개 마지막에는 30초 안에 55개를 해야 되니까 그게 굉장히, 그 다음에 초시계가 맨 위로 올라갔어요. 5개 할 차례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laughs> 지금까지는 조금 할만해요. 근데 초시계가 점점, 점점 빨라지는 것 같아요. 초시계가 빨라지는 건지. 그 다음에 6개 할 차례인데, 벌써 땀이 나네. 6개 할 차례예요. 자, 초시계가 제일 밑으로 가서 6번, 6번. 30초 동안에 6번을 끝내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30초 안에 6번을 끝내야 돼요. 근데 벌써 15초 지났어. 그 다음 여기 7번. 이제 7번 할 차례예요. 7번 할 차례. 55개 하는 게 불가능하다고요? 하는 사람 있어요. 우리 소방관들, 전직 소방관들 중에서, 7번째. 자, 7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됐어요. 전직 소방관 출신 중에서도, 아니, 이렇게 55개를 하시는 분들 간혹 봐요. 제가 간혹 보는데 이게 보기보다 굉장히 힘들어요. 왜냐면 시간을 가기 때문에. 그 다음에 초시계가 이제 5초 남았어. 4, 3, 2, 1. 아이씨, 7번 할 차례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 일곱 번, 일곱 번 했어요. 일곱 번. 근데 시간이 빨리 가지? 일곱 번, 일곱 번, 일곱 번, 여덟 번 할 차례예요. 이제 힘들어서 말도 잘 안 나오네. 땀도 나고. 자, 아직 아니에요. 2초 남았어요. 2, 1, 0. 일곱 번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번째였나? 어쨌든 일곱 번. 이상하다. 일곱 번, 여덟 번째 할 차례. 여덟 번째. 아이고, 지금 여덟 번째 55개 한다는 게, 과연, 저는 할 수 있을지. 자, 5, 4, 3, 2, 1. 8개 할 차례. 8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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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9개 할 차례. 9개. 야, 이거, 야, 이거 점점 불안해지는데, 이거. 9개 할 차례예요. 자, 9개, 9개. 5, 4, 3, 2, 1. 9개, 9개, 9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9개. 10개 할 차례. 10개, 10개. 이거 이제 하다 보니까 불가능할 것 같은데? 그래도 이왕 시작했으니까 10개 할 차례. 아, 씨. 5, 4, 3, 2, 1, 땡. 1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 10개. 10개 했다, 10개 했다, 10개 했다. <clears throat> 아유, 근데 10초뿐이 안 남았어. 10개 했어. 아, 11개 할 차례지요. 11개 할 차례. 11개 할 차례. 3, 2, 1, 땡. 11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아! 어, 힘들지? 12개, 벌써 뭐 10초뿐이 안 남았어. 12개 할 차례. 12개 할 차례. 5, 4, 3, 2, 1, 땡. 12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2개, 12개, 씨. 10초뿐이 안 남았어. 13개 할 차례. 씨, 안 되겠다. 12개 할 차례. 12개 할 차례. 2, 1, 땡. 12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2개. 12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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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3개 할 차례, 13개 할 차례. 아, 목말라. 아, 목말라. 2, 1, 땡. 13개, 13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개. 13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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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3개. 뭐야? 2초 나와. 14개, 14개 할 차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열세. 아. 와, 씨. 와, 와, 와. 나는 14개. 못하겠어. 아씨, 그래서 시간이 안 됐어. 2초, 3초, 15개, 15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55개, 55개 불가능해. 55개 나는 불가능해. 내가 내년 8월 달까지 55개 할 수 있도록 체력 단련을 할게요. 우와, 씨. 우와, 씨, 나 14개. 소방관 맞서는 14개. 여러분들은 몇 개를 할 수 있어요? 와, 우와, 이거 장난이 아닌데, 55개 진짜 특수부대만 할 수 있는 거예요. 이만 끊을게요. 물 먹어야 돼요. 와, 너무 힘들다.